I'm on the next level, yeah. 절대적 룰을 지켜 내 손을 놓지 말아. 결속은 나의 무기. 광야로 걸어가. 알아 내 home ground. 위협에 맞서서 check it out, check it out.
안녕 여러분, 오늘 메이크업 영상 같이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오늘 변신을 진짜 오랜만에 한번 해보려고 해요. 카리나님, 에스파 카리나님 메이크업을 그동안 너무 해보고 싶었는데 이런 모습들 비슷하게 잘 나올지 모르겠어요. <laughs> 지금 기초 바르고 좀 울긋불긋한 톤 정리를 한번 한 상태고요. 짠! 요 쿠션을 한번 써볼 건데요. 토니모리 더 쇼킹 쿠션 익스트림 커버 이 호 웜 베이지 이런 색상이에요. 요즘에 되게 잘 쓰는 제품인데요. 이게 커버력이 엄청 좋은데 발림이 되게 좋아요. 보통 커버력 좋은 제품들이 좀 텁텁하게 발리거나 좀 매트한 경우가 많은데 되게 윤기 있게 피부결이 예뻐 보이더라고요. 이게 잡티 커버도 되게 잘 되거든요. 지속력도 좋아가지고 좀 잘 무너지신다거나 잡티가 좀 있으신 분들이 쓰시면 너무 만족하실 것 같아요. 피부 표현 너무 잘 됐어요. 광이 느껴지시나요? 요 팔레트로 눈썹 숱을 먼저 채워줄 건데요. 토니모리 더 쇼킹 스핀오프 팔레트 오 호 빈티지 누드. 이렇게 딱 필요한 음영 컬러들로 구성된 무펄 팔레트. 요런 밝은 컬러는 애교살 채우기에 좋고요. 요런 거는 이제 애교살 그림자 그릴 때 좋고, 이런 짙은 컬러는 아이라인 풀어줄 때 쓰기 좋고요. 또 요런 기본 컬러들은 그냥 음영 섀도우를 활용하기 너무 좋거든요. 진짜 딱 필요한 컬러들만 이렇게 컴팩트한 사이즈에 딱 담겨 있어가지고 휴대하기도 되게 좋더라고요. 요 컬러로 이렇게 숱을 먼저 채워줄게요. 앞머리가 약간 위에서 시작되는 것 같아요. 얼굴이 워낙 작으시고 여백이 좁아서 그런지 눈썹을 좀 짧게 그린 듯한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 이렇게 일자로 오다가 끝에는 살짝 산이 있어요. 이 정도의 산을 그려주고, 그리고 이거 토니모리 더 쇼킹 비건 브로우 이지 플랫 내추럴 브라운. 이거는 영상에서 여러 번 사용했던 제품인데 되게 잘 그려져요. 원하는 대로 쓱쓱. 이게 여러분 이렇게 납작하게 생겼거든요. 그래서 면 채우기에도 좋고 이게 좀 좁은 편이에요. 다른 것보다 되게 플랫한 느낌이라서 좀 세워가지고 이렇게 세밀하게 잡아주기에도 되게 좋아요. 살짝 강아지인 듯 고양이 느낌? 여러분 지금 이 눈썹 보고 그린 거거든요? 일단 이렇게 그려놓고 이따가 좀 부족하면은 다시 그리는 걸로 하고, 그 다음 이거 쉐딩 토니모리 더 쇼킹 웜 클리어 쉐딩 일 호 라이트 브라운. 이거 색깔 너무 괜찮더라고요. 붉은기도 거의 없고 제가 좋아하는 뉴트럴한 회브라운 컬러들이 되게 예쁘게 나온 것 같아가지고 이거 요즘에 계속 쓰고 있거든요. 좀 밝은 걸로 약간 이쪽에서 안쪽에서 들어오게? 미간이 엄청 시원하시다.
그리고 콧볼이 저보다 훨씬 작으세요. 이렇게 좀 동그랗게 감싸주는 느낌으로. 그리고 턱 쉐딩. 이게 많이 쓰는 컬러만 면적이 되게 넓어가지고 좋더라고요. 이렇게 쓱쓱 하기에 사이즈도 너무 좋고 여기를 막 쳐줘야 돼요. 얼굴이 진짜 너무 작으시고 그 메추리알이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엄청 V라인인데 되게 안정감 있게 얼굴형이 너무 예쁘셔가지고 한번 흉내를 내볼게요. 여기를 사정없이. <laughs> 여러분, 이 팔레트로 여기에 색깔 이렇게 조합을 해가지고 이렇게 헤어라인을 채워줄게요. 아니, 이 팔레트 너무 쓸모있지 않아요, 여러분? 진짜 사이즈도 딱 좋고 이렇게 정말 실용적이에요. 여행 갈 때 파우치에 넣기도 좋고, 그리고 이게 쉐딩 컬러로 활용하기도 좋거든요. 여러분, 머리카락을 굳이 심을 필요가 없어요. <laughs> 이렇게 해주면 돼. 그리고 진짜 예쁜 팔레트 보여드릴게요. 오늘 카리나님 메이크업을 책임질 토니모리 더 쇼킹 스핀오프 팔레트 텐 주주부. 카리나님 보면은 이렇게 붉은 브라운 계열을 되게 과감하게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팔레트를 딱 보자마자 저 메이크업 영감이 떠올랐는데, 이게 보통은 너무 채도감이 있어서 부담스럽거나 좀 뮤트하게 나오면 저렇게 좀 매혹적인 느낌을 살리기가 되게 어려운데요. 이거는 톤이 정말 적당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진짜 버릴 컬러 하나도 없죠. 오늘 요 여섯 가지 컬러를 다 활용을 해가지고 카리나님 메이크업을 한번 해볼게요. 먼저 요 컬러. 요거는 자연스럽게 음영 넣어주기 좋은 컬러. 카리나님 메이크업 보면은 생각보다 눈두덩이는 그렇게 넓게 안 칠하고 언더 메이크업이 되게 포인트잖아요. 그래서 윗부분은 좀 눈이 길어 보이게 이렇게 영역만 잡아줄게요. 이렇게 언더에도. 그리고 이 컬러 입자가 되게 고와요. 이게 진짜 곱고 밀도 있게 발리는데 밀착력도 엄청 좋거든요. 이런 컬러. 이 컬러를 쌍꺼풀 라인 쪽에 깊이감을 줄게요. 이렇게 좀 짙은 컬러도 뭉치지 않고요. 보이는 컬러 그대로 이렇게 맑게 발색이 올라오거든요. 진짜 너무 예쁘다, 색깔. 이거 하나만 발라도 되게 예쁘겠죠? 제가 평상시 하는 스타일로. 근데 오늘은 카리나님 느낌으로. <laughs> 아, 왜 이렇게 쑥스럽지? 이렇게 뒤에를 좀 길게 빼줄게요. 이게 메이크업 하다 보면 습관처럼 하던 대로만 계속 하게 돼가지고 이렇게 가끔씩 커버 메이크업 같은 거 해보면 좀 다른 메이크업 스타일도 익히게 되고 좀 좋더라고요. 음, 언더도 좀 이렇게 좁은 브러쉬로 발라줄게요. 좀 언더를 과감하게 하시는 편이라서 일단 이렇게 밑작업을 해줍니다. 이렇게 싹 올라간 느낌. 음, 재밌는데? <laughs> 여러분, 이 팔레트 진짜 요즘 계절에 딱이에요. 이렇게 마음에 드는 붉은 계열 섀도우가 진짜 오랜만이어가지고 너무 예뻐 진짜. 완전 추천! <laughs> 그리고 이걸로 아이라인 그릴게요. 백젤 아이라이너. 진짜 한 가지 품목을 이렇게까지 오래 쓰는 건 백젤 아이라이너가 처음인 것 같아요. 제 채널 초창기부터 요것만 썼었는데 진짜 질리지도 않고 너무 좋아요. 이거 굳지도 않아 이거. <laughs> 일단 이렇게 속눈썹 사이사이를 채워줄게요.
여러분, 이 앞머리를 제가 평상시에 그리던 스타일 말고 이렇게 완전 앞에서부터 촥! 아니 그동안 이거 브러쉬 빨기 귀찮아가지고 펜슬로만 라인 그렸었는데요. 저는 젤 타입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제 눈에. 너무 잘 그려진다. 제가 사진을 많이 봤는데 꼬리를 위로 올려서 그린 것도 많은데 최근에는 이렇게 내려서 그리시더라고요. 근데 워낙에 눈매가 위로 이렇게 쭉 뻗어 있어가지고 좀 눈꼬리를 위로 그리나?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아래로 내려서 그리시더라고요. 이렇게 그렸어요. 그리고 요거 완전 대추 컬러. 지금 한 번 했는데 발색 이렇게 잘 돼요. 요런 컬러. 요걸로 연장해놓은 라인 윗부분에 음영을 좀 넣어줄게요. 이렇게 앞부분도 음영감을 넣을게요. 그리고 언더도 채워줄 건데 살짝 그 점막 아랫부분에다가 채워줄게요. 뒷점막뿐만 아니라 이렇게 중간 부분 점막도 띄워놓는 게 포인트. 이런 느낌? 그리고 여기 펄을 좀 얹어볼게요. 이런 컬러. 이거를 너무 넓지 않은 영역에 바를 건데 이게 밑색은 거의 없고 보이는 그대로 펄이 은은하게 빛나는 그런 느낌이라 이렇게 겹쳐서 바르기 되게 좋거든요. 그리고 아까 음영 팔레트에서 요거 가장 짙은 컬러. 눈 감았을 때 보니까 쌍꺼풀 라인 쪽을 좀 이렇게 감쌌더라고요. 꼬리는 남겨두고 이렇게 쌍꺼풀 라인 쪽만 감싸는 느낌으로. 그 다음에 요거 브론즈 브라운. 이거는 이렇게 쉬머한 펄인데 요런 컬러 은근히 찾기 힘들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꼬리랑 연결되게끔 삼각존을 넓게 채워줄게요. 이 컬러 진짜 너무 예쁘다. 삼각존 채우기 정말 딱 좋거든요. 이렇게 적당히 붉은 이렇게 붉은 눈매로 만들어주면서 이렇게 쉬머한 느낌. 그리고 여기 제일 화려한 컬러. 진짜 보이는 그대로 발색이 되면서 메탈릭한 펄이 반짝이는 제품이거든요. 이거는 애교살에 바르면 예뻐요. 애교살을 많이 강조하시지는 않는 것 같아가지고 살짝만 해줄게요. 진짜 이 팔레트는 구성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동안 컬러가 너무 많았던 팔레트들은 습관적으로 좀 쓰는 컬러만 쓰거나 해가지고 좀 버리는 것도 많았고 색상 조합하기가 좀 어렵게 많이 느꼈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진짜 버리는 컬러 없이 딱 요 컬러 그대로만 활용을 하면은 원하는 무드 그대로 연출이 되니까 너무 쉽고 편하더라고요. 보통 이렇게 컴팩트한 사이즈면은 사 구 팔레트가 많은데 사 구는 약간 좀 데일리한 느낌이 많이 들고 쓰면서도 한두 개 정도 좀 아쉬운 느낌이 많이 들었었거든요. 근데 정말 여섯 가지가 딱인 것 같아요. 활용하기 너무 좋아요. 토니모리 더 쇼킹 비건 라이너 슈퍼 픽싱 쇼킹 블랙. 이걸로 눈 앞머리랑 꼬리를 좀 더 또렷하게 해줄게요. 이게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자유자재로 발색이 엄청 잘 돼요. 요즘에 비건 제품 진짜 잘 나오더라고요. 예전에는 좀 발색이 약하다, 번진다 그런 얘기가 많았는데 이거 진짜 또렷하고 발색도 잘 되고 해가지고 진짜 번지지도 않고 되게 좋아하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이게 붓 끝이 보면은 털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서 끝이 흩어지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진짜 잘 그려져요. 진짜 엄청 탄성 좋고 부드러운 느낌. 음, 이렇게 또렷하게 잡아주고, 그리고 이거 마스카라 토니모리 더 쇼킹 카라 일 호 익스트림 볼륨 요런 브러쉬. 이거는 작년부터 진짜 잘 쓰던 제품인데 되게 볼륨감 있게 발리면서도 지저분하지가 않거든요. 이렇게 바르고 있는데 원래 카리나님은 속눈썹을 붙이셨더라고요. 근데 이게 풍성해가지고 굳이 안 붙여도 될 것 같아요. 마르고 난 다음에 한 번 더 이렇게 발라줄게요. 좀 세워가지고 바르면 훨씬 더 볼륨감 있게 바를 수 있거든요. 이렇게 마치 붙인 것처럼 전체적으로 발라주고 세워서 이렇게 마스카라 완성. 그 보니까 블러셔는 거의 안 하시는 것 같기는 한데요. 이거 토니모리 치크톤 싱글 블러셔 윙크 코랄 이걸로 이렇게 좀 발그레한 느낌만 줄게요. 중앙으로 넘어오지 않게 이렇게 쉐딩해서 연결된 느낌으로 이렇게 하고, 립을 진짜 예쁜 거 보여드릴게요. 짠! 이거 토니모리 더 쇼킹 립 볼륨 벨벳. 제가 진짜 좋아하는 매트 타입. 이렇게 되게 밀도 있게 발려요. 파우더리한 제품. 지금 어떤 걸 바를지 고민 중이라서 이렇게 이 호. 색깔 되게 예쁘죠? 이렇게 적당히 채도감이 느껴지면서 차분한 톤이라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것도 너무 예쁘다. 완전 장미톤. 이거는 좀 뮤트톤, 쿨톤이신 분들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다섯 가지 컬러인데 먼저 요거 일 호로 베이스 먼저 깔아볼까요? 음! 주름을 싹 메꿔주는 그 느낌이 진짜 너무 예뻐요. 음, 이렇게 완전 무광인데 밀도 있게 발리니까 입술이 엄청 도톰해 보이더라고요. 다 바르고 말해야겠다. <laughs> 여러분 이런 컬러인데 이게 밀착력이 진짜 좋아요. 그래서 착색이 막 남거나 그런 건 아닌데 마스크에 잘 안 묻어나고 딱 달라붙어 있거든요. 그리고 살짝 핑크기를, 이게 몇 호였지? 어, 이 호. 이렇게 중앙에 완전 아이돌 컬러다. 그리고 이거 오 번 컬러 좀 구각 부분에 좀 깊이감을 표현해줄게요. 이런 느낌? 더 쇼킹 비건 라이너 슈퍼 픽싱 브라운 컬러 점을 찍어줄게요. 사실 점만 찍으면 똑같을 거예요. <laughs> 입술 안쪽으로 들어오게.
눈화장은 되게 잘 된 것 같은데요? 되게 마음에 든다. 짠! 여러분 이렇게 하면 에스파 카리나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오늘 보여드린 이 토니모리 더 쇼킹 스핀오프 팔레트가요. 요거 이렇게 두 컬러 말고도 총 다섯 가지 컬러로 출시가 됐는데 진짜 색상 구성이 너무 잘 되어 있어가지고 정말 딱 요 여섯 가지 컬러만 사용을 하면은 뭐 남거나 부족한 컬러 없이 원하는 무드 그대로 연출이 되거든요. 진짜 제형도 너무 좋고 잘 나왔으니까요. 한 번씩 테스트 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하기, 알람 설정도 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빠이빠이.
I'm on the next level, yeah. 절대적 룰을 지켜 내 손을 놓지 말아. 결속은 나의 무기. 광야로 걸어가. 알아 내 home ground. 위협에 맞서서 check it out.